그립을 다 저렇게 잡네요, 그냥 야구.
이쪽으로 좀 나와주세요.
자, 정말 기대되는 빅매치 양신 양준혁 위원과 유희관 선수의 싱글 매치인데요.
자, all square 상태이기 때문에 야구 선수들 실력이 좀 비슷하거든요, 두 선수들.
네. 자, 역시 <laughs> 찾고 있어요.
괜찮아, 괜찮아.
카메라 감독님도 아예 이제 공은 안 쫓아가시죠.
언더, 언더, 언더.
괜찮아요, 괜찮아요.
괜찮아?
여기 지금
볼을 보긴 봤어요.
이종범 위원은 못 본 듯한 모습이고요.
네. 계산이 안 되죠. 저게 저건.
연습할 땐 잘 갔는데.
마음에 안 들어 보입니다.
대박이다. 형 이리 오세요.
짧게 잡았어요.
언덕에 봤어.
유희관 선수의 티샷.
오!
오!
와.
약해.
약하다. 못 들어갔다. 저 나무 밑에다.
아, 괜찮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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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
즉 러프 지역이긴 하지만 그래도 양준혁 선수보다는 좋은 위치입니다.
지난해하고는 전혀 달라요.
너무 네.
유희관 선수가.
이쪽으로 일찍.
장정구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장정구?
장정구.
장정구?
기분이 좋지 않은 상태에서 저런 개그는 위험해요.
오!
뚫었어.
잘했어, 잘했어. 오!
와.
오케이, two putt도 가능해. 오케이, 오케이.
Oh my God. 나 지금 몇 번 친 거야? 나 지금 몇 번 친 거야?
됐어, 됐어, 됐어.
이번에 넣기 딱 좋은데.
스톱.
와우.
들어갔어.
야!
You win. Perfect.
근데 저희끼리도 계속 뭐 얘기를 했는데 이번에는 나올 때가 됐다. 약간 빗 맞을 때가 됐다 그랬는데 마침 또 그게 저희가 예상했던 대로 딱 나와줬고.
이기고 싶었죠. 아, 나 진짜 희관이한테 이길 줄 알았는데 아, 그거 딱 지니까 그만 딱 이렇게 기가 좀 싹 꺾이더라고요.
아빠!